가은이네 어머님께서 가은이한테 감동을 주셔가지고 죽는 중. 그래서 눈물 날 것 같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눈물만 날 것 같다 했는데 갑자기 막 훌쩍거리면서 막 울고 있어. 그러니까 어머니.
이히히. 재은 언니가 어디 있을까? 뭔가 되게 하늘색은 다 엔진 같아서 말 걸고 싶다. 히히히.
와, 갈 뻔했어. 야, 여전하다. <laughs>
어.
음, 보이세요?
아, 왜 녹아 이거?
녹아요.
나는 좌석이니까 천천히 가야지. 안녕. <laughs>
하와이. 거든요.
어, 맨날 이렇게 이 각도로.
이렇게.
그 영상 보면 다 이 각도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들어갈 거예요. 드디어 간다. 서로 출연. <laughs> 아까보다는 안 더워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laughs>
전 당당, 당당하니.
오늘 처음 신은 신발, 발 아픔, 그리고 치마에 붙어있는 리본. 이거 못 봤죠?
어, 못 봤어요.
<laughs>
귀엽다.
아, 씻고 야.
저희 앞뒤로 앉겠네요.
어, 그러게요. 와, 떨린다.
예.
이거 나가는 거 다 엔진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 저도 먹어요. 아, 샤라웃 때 울 뻔했어요.
어.
<laughs> 그때 니키 막 울먹거릴 때도 울 뻔했어요, 같이. 선우 울 때도.
아, 선우 울 때 같이 울었어요.
네. 진짜 눈물 여기까지 차올랐다가 참았어요. <laughs>
아, 스케줄 아직 하고 있네.
응.
좋겠다.
좋겠다. 우리는 두 시간 반. <laughs>
우리도 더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했으면 좋겠다.
저번에 팬미팅은 두 시, 두 시간 정도 보고 나가서 울었는데 오늘은 두 시간 만에 끝나버리네.
아, <laughs>
이제 막차 늦게 갈 수 있는데 너무 슬프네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아까 한 시간 반 했는데 갑자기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어, 그니까 나, 나 당연히 뻥인 줄 알았는데.
네. <laughs> 뭐야, 뭐야. 두 시간도 안 했잖아. 이러고 있었어요.
아, 박성훈 보고 싶다.
<laughs> 아, 취소하고 다시 예매해야겠다. <laughs> 반에 끝나겠다.
아, 일곱 시 반. 아,
근데 엔진만 해도 이렇게 많은데.
아, 기다리는 사람들은 이거 다 퇴근 기다리는 거겠죠?
그렇죠.
아, 좋겠다. 아, 더워. 아, 힘들다. 와, 이런 거 봐. 나 버스 좀 한 삼십 분 남았으니까 쉬다 갈게요. 아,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갈 거예요. 두 시간 동안 꿀잠 자야지.
그리고 작년 십일월 팬미팅 때 여기서 대학 떨어진 것 때문에 울고 막차 때문에 일찍 나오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끝까지 보고 나왔어요. 아, 근데 저번에는 세 시간인가? 세 시간 반? 그 정도 했다고 해서 반밖에 못 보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딱 두 시간 하고 끝나가지고 다 보고, 작년에 이렇게 끝났으면 막차 타고 다 보고 갈 수 있었을 텐데 이번에는 막차가 널널한데도 일찍 가야 되는. 내일도 가고 싶다. 와, 도착했어요. 진짜 너무 힘들다. 계속 앉아있다가 걸으니까 다리가 그냥 전체가 다 아파가지고 걷는 것도 힘들고, 오늘 한, 한 끼 먹어가지고 배가 고픈데 친구가 라면 얘기해서 라면 땡기네? 원래 이 시간에 안 먹는데. 그리고요, 그 짐이 좀 바리바리 싸지잖아요. 그러면은 보이나? 이 가방 이거 물, 물품 보관소 가면 주거든? 저거 꼭 받아. 이거 물품 보관소 가면 주거든요. 이거 꼭 봐주세요. <laughs> 이거 너무 편해. 슬로건 같은 거 다 들어가요. 근데 내가 보고 온 게 아직까지도 실감도 안 나고 어제 표 잡아서 바로 갔다 온 거다 보니까 진짜 진짜 막 이거 떨리는 그 기간도 없었어가지고 실감도 안 나고 내일 꿈만 같... 아, 이게 좀 웃긴데 이렇게 말하면. 근데 진짜 표현할 방법이 없는데 그냥 꿈만 같다. 집에 가서 씻고 라면 끓여 먹어야지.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더웠어요. 스탠딩 하는 분들은 진짜 고생하셨을 거야. 당장 좌석도 힘들었는데 스탠딩을 두 시간을 거기서 그렇게 버티고 서 있으면 와, 기다리는 동안 더워서 너무 힘들어서 막 영상 찍을 새도 없고 그냥 너무 힘들었어. 집이다. 아, 힘들어. 아, 이렇게 집에 도착을 했어요. 오늘 되게 텐션이 <laughs> 작년 십일월 팬미팅, 어우, 씨. 오늘 되게 텐션이 작년 십일월 팬미팅 때보다 좀 낮았던 것 같은데 오늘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제 술을 새벽까지 마셨고 한 세 시간 자다가 출발을 했고 너무 더웠고 <laughs> 등등의 이유로. 자, 이제 요 팔찌도 떼서 보관해야지. 오늘 너무 재밌었고 진짜 다음에 빨리 이런 기회가 또 왔으면 좋겠네요. 안녕.